안녕하세요. 김필수의 차차차 김필수입니다. 가시죠.
구독 필수, 좋아요 필수입니다. 김필수의 차차차. 네.
교수님, 최근에 한국 전기차 기술인 협회 새로 만들어진 단체인데 회장이 되셨잖아요.
네. 네.
그 어떤 단체인지.
미래 기술 인력 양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기차를 기반으로 해서 전기차 정비라든지 또 충전기 관리 요원이라든지 배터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전문 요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또 전기차 협회장을 맡고 있다 보니까 양쪽 회장이 제가 <laughs> 회장이다 보니까 시너지를 내기에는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
거기서 포르쉐 최초 전기차인 타이칸을 분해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떠셨어요?
네.
일단은 정신없는 짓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고요. 왜냐면은 포르쉐 타이칸을 국내에서 1호차를 가지고 와서 이것도 정식 수입이 아니라 독일에서 직수입한 겁니다. 내비게이션도 없죠. 지도를 보니까 서울이 있고 평양이 있더라고요. 운행도 안 하고 그 자리에서 분해해가지고 구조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게 남들이 보면 정신 나간 짓이죠. 굉장히 비싼 차죠. 그것도 운행도 안 하고 그걸 리뷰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다 보니까 관심도 굉장히 높았었는데 이걸 다시금 조립을 해서 시승을 했었거든요. AS도 못 받아요. 분해를 했기 때문에. 근데 AS를 안 받아야 되는 게 우리가 기술인 협회잖아요. 우리가 하면 되지 뭘. 28가지 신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올해 혁신상을 받은 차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세계 시장에서 이 차를 구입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생산 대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국내에서 올해 들어오는 게 4대인가 5대뿐이 안 돼요.
그중에 1호차를 가지고 오자마자 분해를 해버렸으니.
일단은 저희가 교육이 목적이기 때문에 뭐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모든 전기차를 다 분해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. 미래 기술 인력, 기술 시스템에 대한 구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언제 또 계획이 있어요?
지금 머지않아서 아마 테슬라를 좀 분해를 할 것 같아요.
저희 제작진은 뭐 그 일정에 맞춰서 준비하고 있어요.
좋습니다. 와셔서 그냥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타봐가지고 슈퍼카부터 많이 다 타봤어요. 제가 보기에는 고급차 중에서 출퇴근용으로 쓸 수 있는 마지막 단계는 포르쉐까지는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 이상 되는 차는 들고 뛰어야 될 것 같아요. 또 수리 같은 거 하면은 팔 하나 잘라주고 다리 하나 잘라주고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페라리 이런 걸 못 끌어요. 람보르기니 이런 것들은요, 운행 자체도 불편해. 바닥에 쳐져 있고요. 모든 소음 바닥에서 다 올라오고 몸으로 느껴야 되는데 몸으로 느끼는 게 아니라 몸이 긴장되는 게 아니라 몸이 아파. 그런 거 패드 라이닝 같은 거 하나 가려면은 500만 원 막 이렇게 들어가면요, 우리나라 차값이에요.
저희가 다음 질문이 교수님의 드림 카는 뭔가요? 이렇게 질문이었거든요.
제가 드림 카요? 드림 카는 차를 다 좋아하니까 대형 큰 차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예, 운전의 재미가 없어요. 예, 운전의 재미라는 것 자체가 치고 나가는 재미라든지 스포츠카 같은 중저음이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. 중저음이 몸을 진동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전기차는요, 진동도 없죠. 소리도 없죠. 포르쉐 타이칸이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요, 전자 음향이 있습니다. 운전석에서 세팅을 해놓으면요, 일렉트로닉 사운드를 넣어서 중저음이 일부러 넣었어. 그래서 운전자가 그 중저음을 즐길 수 있게끔. 소리가 없으면 같아 느낌이. 드림 카 하나를 딱 택일하다 이런 거보다도 소형 고성능 마력수로 따지면은 한 250에서 300마력, 제로백은 한 5초, 늦어도 6초 이내에 들어가는 거, 이런 것들은 운전의 재미가 있죠.
다양한 협회 몸담고 계시잖아요. 최근에 가장 바쁘다는 건 어떤?
역시 이제 전기차 협회 일이 많고요. 자동차 튜닝 산업협회, 에코드라이브 협회가 지금 결성이 돼서 또 수출 중고차 협회도 이번에 결성이 되거든요. 또 한국 클래식카 협회도 지금 태동이 되고 있어서 또 장애인차 관련 협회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거든요. 지금 협회를 3개 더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기존에 12개를 갖고 있는 데서 3개를 더 맡아서 하면은 한 15개 정도가 되지 않을까? 나중에 반은 미칠 것 같아서. 예, 그래서 한꺼번에 연합회로 만들어서 한꺼번에 그만두려고 다.
그거 세 개도 다 회장으로 하신 거예요?
그렇죠. 네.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. 뭐 하는지를 주세요. 예, 대통령 직속위원회도 한 3군데 제가 관련되고 있어서 정책기획위원회, 일자리위원회, 신남방위원회 이런 데다가 <laughs> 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죠.
조기축구회 회장 이런 거 안 하세요?
조기축구에도 지금 이제 젓가락협회 회장이니까 뭐 왼손잡이 협회 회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좀 특이한 것들 좀 만들어서 진행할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.
네.
가장 메인으로 보는 차 이것도 차 이렇게 제가 말할 수 있는 top secret이요.
Top secret입니다.
김필수의 차차차.
네, 김필수의 차차차, 이런 차 저런 차, 또 버릴 차도 좋습니다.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구독 필수, 좋아요 필수입니다.